네, 승인부터 해볼까? 어디에 걸쳐서? 지난 100년 정도에 걸쳐서 한 발명품들이 만들었죠.
년 발명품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들었어? 더 편하게.
편안하게
이 문장도 중요한데 일단 현재 완료 일단 쓰였지? 현재 완료 쓰였다는 거 중요하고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가 나와야 되거든. 네, 보어는 뭐로 나와야 돼? 형용사로 나와야 돼. 여기까지. 현재 완료는 언제 쓰는 편이죠?
과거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얘기할 때 쓰는 편이지. 그지? 해석하면 어떻게 돼? 필기 안 하셔도 돼요, 지금은. 네.
발명품
100년의 즈음에 걸쳐서 발명품들이 만들어왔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 삶을 어떻게 만들었어?
편안하게
편안하게 만들었지. 그치? 그 다음에 allow A to B가 뭐죠? A에게 B 할 걸 허락하다죠. 전화기들이 허락하죠. 사람들이 뭐하는 걸 허락해? 쉽게 의사소통을 허락하죠.
의사소통
이때는 형용사 쓸 때 이때 부사 쓰이는 게, 왜냐면 이게 동사를 꾸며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동사를 꾸밀 땐 부사를 꾸며주지. 그렇죠? 쉽게 의사소통하는 걸 허락하죠. 어디에서? 어디에 넘어서? 뭐 over란 표현 되게 좋아하네. 어디에 넘어서?
긴거
긴 거리에 걸쳐서. 그치? 컴퓨터들은 help의 특성이 있는데요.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오죠?
동사원형
동사 원형 나올 수도 있고 to부정사 나올 수 있지.
to
둘 다 나올 수 있지. 네. 컴퓨터들은 돕죠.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도와? 더 빨리 일하는 걸 돕죠.
일을 빨리
뭐 덕분에? 자동차와 비행기 덕분에 더 쉬워졌죠.
자동차
25니 가주어죠.
가죠.
맞죠? 뭐 하는 게 더 쉬워졌어? travel.
여행
여행하는 게 더 쉬워졌죠. 아, 의문문이고 일단. 그리고 every는 무슨 취급하죠? everyone은?
단수
단수 취급하죠. 그치? 그래서 does가 나왔지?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로운 걸까? 뭐로부터?
발명품
이런 발명으로부터 이로운 걸까? 이런 발명들로부터. these니까 s까지 복수. 이것은 질문이래. 어떤 질문이야? 많은 발명가들이 여기도 보면 아까는 have pp가 현재 완료라는데 have been ing 저번 시간에 나왔던 것 같은데?
발명가
시험에 have been ing 뭐니?
과거부터 지금까지 진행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는 거지. 그 셀프 대명사 언제 쓰죠? 셀프 대명사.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셀프 대명사를 쓰거든요. 근데 물어보는데 누가 물어보는 거야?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셀프 대명사 썼죠. 그래서 다시. 그것은 질문이래. 어떤 질문이야? 몇몇 발명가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도 묻고 있는 질문이죠.
발명
누구에게?
그들
그들 자신에게. 네, 그 다음에 고맙게도 그들은 또 현재를 또 썼죠?
고맙게도
방법을 찾아왔죠. 근데 어떤 방법이야? 꾸며주고 있지?
도는
Those는 뭐냐면요. 뭐만 사람들이야. 이게 꾸며주는 거죠. 사람들을 돕는 방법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
가장 도움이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방법, 가장 힘든 사람들을 돕는 방법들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찾아보고 있는 거죠. 그치? 지금 보면 알죠? 빨간색이 많거든요. 문법이 그만큼 중요한 게 많은 거야. 다시 정리하고 모르겠으면 질문하시고요. 네, 문법은 내가 왜 저걸 모를까를 생각하면서 들어가야 돼요. 질문할 거 빨리빨리 해주십니다. 네. 그 다음에
많은
많은 사람들 삽입 들어갔죠? 이게 동사지? 얘의 주어는 이거고요. 많은 사람들 특별히 어디에 있는?
아프리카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살죠. 멀리서, 뭐로부터 멀리?
깨끗한 물로
깨끗한 물로부터 멀리 살죠. 그래서 그들은 뭐 해야 돼?
걸어야
걸어가야 되는데 수시간을 걸어가야 되지. 이때 to는 뭐뭐하기 위하여서 뭘 바꿀 수 있어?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죠. 뭐 하기 위해서?
물을 얻기
물을 얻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걸어가야만 하는 거죠. 문제는 that 이하인데, 아, 근데 중요한 게 나왔지? Too to 용법 나왔죠? 네, too to 용법. 네. 문제는 that 이하인데, 물이, too to가 뭐니?
뭐뭐에서 뭐뭐
할 수 없다지. 그래서 이 물이 너무나 무거워서 뭐 할 수 없어?
될 수
들거나, 그리고 나를 수 없죠.
나를 수
물을.
오랜
긴 거리를 들거나 날 수 없는 거죠. 네, 이걸 바꾸면 어떻게 바꾸죠? 네. That 이하를 바꾸면, 여기가 이 뒤를 바꾸면. 물이 is 뭐해서? 너무나 heavy.
탭
무거워서, that.
can
그래서, 사람들이라고 하자. 사람들이,
can't
can't, 뭐 할 수 없어? Can't lift
lift and
and
and carry.
carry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거야. 이것 때문에 다른 학교 다 나갔어. it까지 들어가야 돼. 이때 it은 뭐니?
물
물이죠. 여기까지. 이해돼? 네. it 빠지면 큰일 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서술형에서 많이 쓴다고. 네, 문법은 나중에 정확히 하고. 네, 다음에. 그래서 남아프리카의 디자이너들이 생각해냈죠. 뭐를?
가 발명
발명품을 생각해냈죠. 그게 뭐야?
슈
Cue drum이죠. Is called는 문법적으로 뭐라고 한다고요?
몸으로 불리우지
불리다 수동태지. 그래서 주어가 부르다 목적어를 보어라고인데 목적어가 불리는 거지. 뭐라고? 보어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이게 뭐야? 이것이 불렸는데 뭐라 불려져?
슈
큐드
Cue drum이라고 불려지죠. 왜냐하면 그것이 야, 원래 look 다음에 뭐 나와야 되니? look 다음에는 형용사 나와야 되거든? 근데 look like 다음에 뭐죠?
명사
명사 나와야죠. 뭐뭐처럼 보이다지. 그죠? 왜냐하면 그것이 보이는데 뭐처럼 보여. 이때 rather 뜻이 뭐죠?
단어,
단어, 글자를 얘기하는 거, 문자. 글자 뭐처럼 보이기 때문이야? Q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다시 look 다음에 형용사, look like 다음에 명사. 이 컨테이너는 hold, 담을 수 있는데 얼마를 담을 수 있어?
75를
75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은 또 수동태지? can be rolled니까 그것은 뭐 할 수 있어?
굴스
굴려질 수 있죠. 구를 수가 있는 게 아니라 굴려질 수 있는 거지. 뭐처럼?
바퀴
바퀴처럼. 역시 중요한 게 많네요. 네. 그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6천
6,000명 이상의 사람들, 어디에? 전 세계에 있는 6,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매일 죽죠.
매일
뭐로부터 죽어?
더러운 마시
더러운 물을 마신 거로부터 죽죠. LifeStraw, 그러니까 LifeStraw는 뭐 할 수, save 할 수, save?
저장
Save가 저장하다 있죠? 뭐도 있어?
구하였어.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save it 같은 거다는 걸 찾을 수 있어야 돼.
네.
네, 그들을 구할 수 있는 거죠. Look like 뒤에 뭐라고 한다고 했지?
명사,
명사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뭐처럼 보여? 커다란 빨대처럼 보이죠.
빨대
놀랍게도 그것이 필터할 수 있는데, 필터?
정
정수할 수 있는데, up to 어디까지?
천
1000리터의 물까지 정수할 수 있죠. 그것도 조동사지? 아, 수동태죠? 조동사 be p.p. 그리고 그것은 뭐 할 수 있어?
이용
이용되어질 수 있죠. 이때 for는 뜻이 뭐니? for는 뭐뭐 동안이죠. 얼마 동안?
1
어디까지 동안? 1년까지 그만큼 동안에 사용되어 수 있는 거죠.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거지. 그치? LifeStraw는 뭐해? 거의?
I
제거하는데 뭘 제거해? 거의 모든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제거하지.
바이러스
뭐로부터 해?
더러운
더러운 물로부터 해. 아이들은 그것을 원래 wear가 입다지만 그 빨대를 wear한다는 말은 뭐죠? 목 주위에
자다,
두를
둘 수, 매일 수 있는 거지. 걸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뭐 할 수 있어? 얘랑 얘랑 평균 뭐 할 수 있어? Turn. Turn A to B가 뭐죠? A를 B로 바꾸다지. 또 뭐 할 수 있냐면 더러운 물을 뭐로 바꿀 수 있어?
더러운
깨끗한 물로 바꿀 수 있죠. At any time.
언제
언제든지. 됐지? 여기는 수동태 위주로 많이 나왔고. 네. 네, 그 다음에 뭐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대략
WHO, 전,
Billion이 뭐죠? Billion?
억,
10억 명의 사람들이 필요한데 뭐가 필요해?
안경,
안경이 필요하죠. 많은 그들은 만드는데, 그러니까 돈을 만든다면 돈을 벌다는 얘기지. less than은 little의 비교급이잖아. 이게 뭐야? 뭐뭐보다 적은이지. 1달러보다 적은 돈을 벌죠. 하루마다. 이때 a는 per, 뭐뭐마다라는 뜻이거든. 하루마다 1달러보다 적게. 그러니까 1,000원 정도밖에 못 버는 거죠.
그래서 안경이 너무나 비싸죠, 그들에게.
너무 비싸다.
그러나 there is나 there are는 주어가 어디가 있냐면 뒤에 주어가 있거든요. 뉴스는 단수야, S 붙었지만. 그죠? 좋은 뭐가 있어?
소식.
소식이 있죠. 그러니까 is죠. are가 아니지. 단수니까. 좋은 소식이 있죠. 한 영국의 과학자가 발명했는데 특별한 안경을 발견했죠.
발명. 안경.
흥미롭게도 그의 렌즈는 액체를 가지고 있죠.
액체가 안에
그 안경 안에 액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할 때? 네가 turn.
바꾸다.
Turn이 보통 아까 turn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다지만 into가 없는 이상은 turn은 그냥 원래 뜻이 뭐니? 돌리다지. 네가 뭐 할 때?
타이어를 돌.
다이얼을 돌릴 때 어디에 있는 각각의 안경의 팔이라고 안 하고 여기서 영어에서 우리 영어에는 팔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뭐래?
안경 다리.
안경 팔이라고 안 하고 안경 다리라고 하는 거지.
다리.
근데 정확히 말하면 안경 팔이라고 해석하는 게 낫지. 그죠? 안경의 팔에 있는 다이얼을 돌릴 때 액체가 뭐 하는 거야? 들어가는 거죠. 어디로?
렌즈 안에.
렌즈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지. 네, 여기 또 중요한 게 나왔는데요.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강조 구문. 그죠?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이거 정확히 나중에 설명할 텐데 it is that 사이에다가 강조하고 싶은 말을 집어넣기만 하면 돼. 그럼 강조구문이 되거든. 그러니까 요걸 강조하고자 하는 거야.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면 바로 다른 말 이렇게 하는 거야. 바로 다른 말이 이 액체가 컨트롤.
조절.
조절하는데 뭘 조절하는 거야? 렌즈의 배율을 조절하는 거죠.
배율을.
네. Hopefully.
희망하다.
희망하게 다양스럽게도 바라건대 가격은 곧 내려가게 될 거래요. 어디까지?
일단
1달러까지. 한 쌍에, 한 짝에, 안경 한 쌍, 한 짝에 1달러까지 내려갈 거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렌즈가, 그러니까 배율을 조절할 수 있는 렌즈가 좀 싼가 보지? 그죠? 네. 다음에 강조는 중요한 거 나왔고, 네, 다음 보다 봅시다.
어떤 나라에서
어떤 몇몇 나라에서 농부들은, 이것도 아까 나온 거 마찬가지인데, keep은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뭐가 나와야 돼? 보어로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죠? Keep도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형용사 나와. 네, 다시. 몇몇 나라에서 농부들은 네, 유지할 수 없죠. 뭘 유지할 수 없어?
야채 신선
야채와 과일을 유지할 수 없죠. 신선하게. 얼마 동안? 오랫동안.
오랜 시간 그들
왜냐하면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지. 뭘? 충분한 전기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지. 그 결과 그들은 뭐 해야 돼? 그것들을, 그 야채와 과일들을 팔아야 되는 거지. 하루나 이틀 안에 팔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pot-in-pot cooler라는 것이, 그 쿨러라는 것이, 네, pot-in-pot cooler 뭐라고 했니? Pot-in-pot cooler. 항아리 냉장고.
하나는
아, 항아리 냉장고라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죠.
해결
이 발명품은 매우 간단하죠.
일부러
더 작은
시,
항아리,
항아리가, 네, 또 수동태 또 나왔어. 놓여지는 거지. 어디에?
좀 더
더 큰, 이때 one은 항아리 얘기하는 거지. 더 큰 항아리 안으로 놓여지는 거죠. 뭔지 알겠지? 머리 그려보면 되죠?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또 수동태지?
들어
젖은 모래가 또 부어지는 거지.
들어가
어디 사이로?
두 개의 항아리 사이
두 개의, 네, 단지 사이로 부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수동태, 그 음식이 놓여지죠.
놓여진
어디에 놓여져?
작은 항아리
더 작은 항아리 안에 놓여지는 거지. 그 안에 있는 그 하나에 놓여지는 거죠. 그 뭐 할 때?
물을
모래에 있는 물이, 이게 동사지? 뭐 할 때? evaporate.
증발,
증발할 때, 그것이 뭐가? take away. 열을 빼앗아 가는 거지. 뭐로부터? 더 작은 항아리로부터 열을 빼앗아 가는 거죠.
항아리
By ing가 뭐니? 뭐뭐 함으로써죠? 뭐 함으로써?
시원함
이, 아니죠, 아니죠. 이런, 이 쿨러를, 이 쿨러 뭐죠?
항아리, 네,
항아리를 사용함으로써 농부들은, 야, 봐봐. 아까 keep이, 여기서 keep이 뜻이 뭐라고 했니?
유지,
유지하다지. 주어가 목적어를 보호하기 유지하다지. 근데 이때 keep은 뜻이 뭐죠? 작물을 더 오랫동안 보관하다죠.
보관.
의미가 달라. 그치? 그래서 농부들이 뭐 할 수 있는 거야? 작물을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거죠.
보내.
그치?